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 그야말로 믿음의 절정을 보여주는 이야기, 아브라함을 믿음의 초상으로 만들어준 이야기, 믿음의 시험, 창세기 22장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제2부로 제13장 믿음의 시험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세기 22장에 기록된 이 기사는 BC 4세기경부터 유대인들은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기사 전체를 22장 1절부터 19절이죠. 이 전체 기사를 그 1장 9절에 나오는 결박이라는 단어를 근거로 해서 언제나 아케다 이야기라고 유대 랍비들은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케다 스토리. 아니, 이것은 고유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아케다 이야기의 첫 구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는 구절로 시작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런 놀라운 약속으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는데 말씀대로 주신 다음에 왜 이런 시험을 아브라함에게 하셨을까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섭리와 기대가 또 경륜이 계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야말로 믿음의 조상이 되어야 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비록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그 방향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믿는 선택을 늘 해왔지만은 그래도 그 사이사이에 늘 부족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명령하셨는데 그는 본토는 떠났지만 친척 조카 롯을 데리고 갔고 아비 하란을 데라를 모시고 가서 하란에 가서 지체하였고 또 조카 롯 때문에 많이 고생했습니다. 둘째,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기근을 만나자 애굽 땅으로 내려가고 거기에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아내를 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얻은 하갈 때문에 또 고생하죠. 셋째, 롯을 구출한 다음에는 인간적인 두려움에 빠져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에셀로 상속자를 삼겠다고 말합니다.
넷째, 아내의 제안을 받아들여 하갈을 통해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다섯째, 하나님이 사라를 통해 아들을 낳게 하겠다고 했을 때 믿지 못하고 웃습니다. 여섯째, 창세기 20장에는 그 이후에 1년 후면 아들 낳게 해주겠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다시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지요. 예, 1년 안에 아들을 낳게 될 상황에서 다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참으로 연약한 인간적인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방향에서는 언제나 순종의 길로 나섰지만 그 단계 단계에서 이렇게 넘어지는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충성된 자들의 조상이 되도록 아브라함을 부르셨으므로 그의 생애는 후대 사람들에게 신앙의 모본이 되어야 하였다. 그러나 그의 믿음은 완전하지 못하였다. 그는 사라가 자신의 아내라는 사실을 감춤으로 또 하갈과 결혼함으로 하나님께 대한 불신을 나타내었다. 그로 가장 높은 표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사람이 견디도록 부름을 받은 시험 가운데 가장 견디기 힘든 다른 시험을 당하게 하셨다. 부조와 선지자 147쪽. 창세기 21장은 이 시험이 그 일 후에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여기 그 일 후에라는 말의 문자적 의미는 복수입니다. 그 일들 후에라는 뜻이죠. 그것은 아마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모든 일들 후에, 그리고 이삭이 출생한 것을 포함하여 그렇게 하고도 이삭이 출생한 후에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예, 이삭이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으로서는 그 기간이 참으로 소중한 평화와 안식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이때에 아브라함의 삶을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조는 번영과 명예를 누리며 브엘세바에서 살고 있었다. 그는 매우 부유하였으며 그 땅의 통치자들로부터 유력한 군주로 존경을 받고 있었다. 약속의 아들은 장성하여 성년이 되어 그의 곁에 있었다. 하늘은 지연된 소망을 참을성 있게 기다린 희생의 생애를 축복으로 관씌운 것처럼 보였다. 147쪽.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런 평화의 삶을 얼마나 누리고 있었을까요? 다시 말해 100살에 이삭을 얻은 다음에 이때가 몇 년쯤 지났을까요? 예, 성경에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힌트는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릴 때 아브라함에게 번제할 나무를 지워서 가게 하죠. 청년이 되었기 때문이죠. 부조와 선지자 147쪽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 명령을 받았을 때에 120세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때 이삭의 나이는 20세 청년인 거죠. 이삭을 낳은 후 이 20년 동안 아브라함은 참으로 행복한 시간을 보냈을 겁니다. 그런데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는 이 명령이 떨어진 것이 바로 이런 때였습니다. 그야말로 청천벽력이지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말이 안 되는 명령입니다. 있을 수 없는 명령이지요. 너무나 잔인한 명령입니다. 일찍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던 아브라함에게 정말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명령입니다. 참 재미있게도 맨 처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 세 가지를 떠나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또다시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 이렇게 같은 대상을 두고 세 번 말씀하십니다. 예, 어쩌면 아브라함이 그 아들에게 얼마나 애착을 갖고 있었는지를 하나님께서 마치 후벼 파듯이 확인시켜 주는 거죠. 내 사랑하는 독자, 내 아들 이삭. 여러분, 이 명령을 듣는 아브라함이 뭐 갈등했을 것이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뭐예요? 지금까지 해주신 하나님 말씀하고 이 명령이 충돌되는 겁니다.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창세기 15장 4절 네 몸에서 날짜가, 창세기 17장 16절 사라가 네게 낳아주는 아들, 창세기 17장 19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이 너무도 확실했던 지금까지의 말씀하고 충돌되지 않습니까?
너무도 분명히 이삭을 통해, 이 아들을 통해 언약을 성취한다고 하나님이 확인해 주셨는데, 사람들이야 식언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일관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이렇게 비논리적이고 비일관되고 통일되지 않아서야 어떻게 사람이 순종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이성적으로 판단해도 이해가 가지 않는 명령이지요. 우리는 수긍하지는 않지만 그 입장에서 보면 그래, 그럴 수 있어, 그 말도 일리가 있어 라고 하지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 일은 그야말로 일리도 없는 말입니다. 진리는 고사하고 일리도 없는 말입니다. 그야말로 무리한 명령이지요. 그러니 어떻게 이 명령을 진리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일리도 없는데. 성경에 아브라함이 이 명령을 들은 때가 언제라는 말은 없습니다만은 어느 날 오전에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설명하지요. 148쪽. 아브라함이 여태껏 경험했던 것 가운데 가장 길었던 그 하루는 천천히 저물어 갔다. 그의 아들과 하인들이 자고 있는 동안에 그는 기도로 밤을 지새우며 아직도 어떤 하늘의 사자가 찾아와서 시험은 이것으로 넉넉하며 청년은 아무런 해를 받지 않고 그의 어머니에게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해주기를 바랐다. 그러나 그의 고통당하는 영혼에게 구원이 이르러 오지 않았다. 고통의 밤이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새벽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3절에 보면 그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라고 했습니다. 예, 지난 밤 사이에 아브라함이 정말 고민하며 기도했겠지요. 어쩌면 늘 아들을 붙잡고 자는 그렇게 했을지 모릅니다. 사라를 깨워서 이야기를 할까? 아마 안 했을 겁니다. 틀림없이 안 했습니다. 아마 깨워서 이야기를 하면 사라가 나 죽이고 가라고 했을지 모를 테니까요. 예, 여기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사실 이것은 특별한 게 아니고요. 그 사막 생활에서 아주 일상적인 하루의 삶입니다. 아브라함이 밤새 고민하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22장 3절 후반부에 보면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납니다. 영문을 모르는 사라에게 아무 말 못하고 떠났겠죠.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해답을 얻고 떠난 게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많은 갈등 요소들을 그대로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떠나라고 하니 아브라함이 떠납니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의 위대함입니다. 그동안 넘어지고 자빠지면서도 일단 아브라함은 그 방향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쪽으로 잡고 있었습니다. 그가 무슨 해답을 얻어서 모리아 산으로 출발했던 게 아닙니다. 고민하며 출발했지요. 그야말로 막막한 가슴으로 먹먹한 가슴을 안고 출발했습니다. 모리아 산으로 여행하는 둘째 날, 그들은 틀림없이 어디에선가 밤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 두 번째 밤을 보낸 아브라함의 심정을 부조와 선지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긴 하루와 겸비와 기도의 밤이 지나갔으나 그를 자식 없게 하게 만들게 될 명령만이 그의 귀에 쟁쟁하였다. 사단은 가까이에서 의심과 불신을 속삭이었으나 아브라함은 그의 암시들을 물리쳤다. 148쪽. 그렇게 두 번째 밤이 지나고 마침내 제3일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22장 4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부조와 선지자 148쪽은 여기 창세기 22장 4절에 아브라함이 멀리서 제3일 아침에 모리아 산을 바라봤던 그 순간에 대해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들이 셋째 날의 여행을 시작하려고 하였을 때 북쪽을 바라보던 아브라함은 약속의 표인 영광의 구름이 모리아 산 위에 배회하는 것을 보았다. 그는 자신에게 말한 음성이 하늘에서 온 것임을 알았다. 아까 둘째 날 밤에 부조와 선지자가 사단이 그의 마음속에 의심과 불신을 속삭였다 그랬는데 아마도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브라함, 잘못 들었어. 살인하지 말아야지. 하나님이 자네에게 그렇게 분명하게 약속했는데 어떻게 아들을 죽이라고 했겠어? 잘못 들었어. 자네가 나이 들다 보니 환청을 들었겠지. 뭐 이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셋째 날 아침에 아브라함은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이 하나님께서 온 것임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해요?
여하튼 여기 셋째 날 아침에 모리아 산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이 그 명령이 하나님께로서 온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고 말하는데, 성경에서 셋째 날은 참 많은 좋은 아주 긍정적 신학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창세기 42장 18절에 보면 셋째 날에 풀려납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 보면 시내산에 하나님이 셋째 날에 임하십니다. 여호수아 1장 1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셋째 날에 요단을 건너지요. 말할 것도 없이 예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 제3일에 부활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3일은, 셋째 날은 회복과 부활의 날입니다. 예, 호세아 6장 1절 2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우리가 비록 고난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마침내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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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살려낸다는 말입니다. 예, 문자적인 3일이지만은 하여간 셋째 날은 좋은 날입니다. 이 셋째 날 아침에 아브라함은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 사이, 이삭으로 내 후사를 삼겠다는 약속과 이삭을 죽이라는 그 충돌되는 약속과 명령 사이에 부조화에 대한 해결을 찾아냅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 비논리 부조화를 아브라함이 해결했을까요? 이삭을 통해 후사를 삼겠다는 것도 진리이고 이삭을 죽이라는 것도 진리일 수 있는 그 두 가지 사실이 다 진리일 수 있는 길은 뭘까요? 뭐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죽이라면 죽이자. 그리고 이 아들을 통해 후사를 삼겠다고 약속하셨으면 내가 죽이면 하나님이 다시 이 아이를 살리시겠구나 라고 하면 답이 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얻었던 그 놀라운 해답에 대한 설명이 성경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로 19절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모순될 수가 없는 거죠. 생명의 창조 앞에서, 부활의 약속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은 모든 비논리, 모든 부조화를 넘어서서 해답을 찾아가는 것이죠. 예, 아브라함은 여기서 드디어 창조를 믿는 믿음, 부활을 믿는 믿음, 생명을 주시는 믿음을 믿게 된 것입니다. 부활의 믿음은 결코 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귀한 것을 이룰 수 있는 상황에서 주어지는 선물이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이 믿음을 얻었다는 사실은 창세기 22장 본문 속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22장 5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가면서 두 사환에게 이렇게 명령하죠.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여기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아이와 함께 가서 경배하고 돌아오리라. 여러분, 그런데 우리말 성경에 보면 여기 가서 경배하고 돌아오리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갔다가 아브라함이 돌아온다는 것처럼 읽힙니다. 그러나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가서 경배하고 돌아온다는 동사가 모두 복수 주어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의 의미를 정확히 살리려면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우리가 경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이렇게 번역해야 맞습니다. 예, 아브라함은 이삭을 데리고 갈 때 그 아침에 얻었던 부활의 약속대로 내가 죽이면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살려난 아들을 데리고 돌아오겠다고 말하고 있는 거지요. 22장 9절. 그러나 이삭은 모릅니다. 뒤따라 따라옵니다. 이삭이 묻죠. 아버지, 나무는 있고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아들아, 하나님이 친히 준비할 거다. 그리고 드디어 그 단 앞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단 앞에 이르른 다음에 아브라함이 그때까지 이삭에게 아무 말 안 하고 결박할 수 있었을까요? 거기 오자마자 아무것도 모르는 이삭을 아브라함이 갑자기 다리를 걸어서 엎어치기를 하더니 그 다음에 밧줄을 갑자기 확 묶었다. 이게 가능합니까? 9절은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 아케다 하여 단나무 위에 놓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때 단 앞에서 이삭을 결박하기 전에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설명했겠죠. 설명했을 때 이삭이 그 말을 듣자마자 아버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하고 20살 된 이 청년이 120살 먹은 아버지를 밀치고 도망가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라는 이 단어 속에는 이삭이 자기 몸을 맡김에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겠죠. 구주와 선지자 150쪽에는 이런 아름다운 설명이 있습니다. 지정된 장소에 이르러 그들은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나무를 올려놓았다. 그 후에 아브라함은 떨리는 음성으로 하나님의 기별을 아들에게 알렸다. 이삭은 그의 운명을 알고 두려워하고 놀랐으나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았다. 이삭은 그렇게 하기로 선택했더라면 자신의 운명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며 그 격렬했던 3일간의 투쟁에 지쳐서 비탄에 빠진 노인은 혈기왕성한 청년의 뜻을 꺾을 수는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삭은 유년 시절부터 즉시 신뢰하고 순종하도록 훈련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이 자신에게 알려졌을 때 그는 차원에서 순종하였다. 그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나누어 가진 사람이었으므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였다. 그는 아버지의 슬픔을 덜어드리려고 애쓰며 그의 활기 없는 손을 북돋아 자신을 제단에 붙들어 매는 줄을 매게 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순종이 함께 어우러져서 그려진 이 모리아산 제단 위의 아름다운 모습. 막 칼을 들이대려고 하는 순간 부활의 약속을 믿고 부활을 믿고 아브라함이 그의 믿음으로 칼을 대려고 하는 순간 사자가 외치죠. 창세기 22장 12절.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이 순간은 아브라함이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자신의 믿음을 온전히 드러낸 순간입니다. 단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지요. 이러한 믿음이 하나님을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 사건을 계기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아주 특별한 고귀한 호칭을 듣게 됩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구약에 보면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부릅니다. 이사야 41장 8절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라고 합니다. 다시 역대기에 보면 역대하 20장 7절에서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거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으로 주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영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합니다. 우리는 구약만으로는 하나님이 언제부터 왜 아브라함을 벗, 즉 친구라고 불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를 보면 설명이 나오죠. 야고보 2장 21절 23절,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에 경에 이른 바, 즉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야고보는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린 사건과 이사야와 역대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벗이라는 칭호를 받게 된 이 두 가지를 연결시켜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벗이라는 칭함을 받게 되었다고 설명해 줍니다. 왜 하나님이 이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부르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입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구속의 경륜을 이루시는 당신의 심정을 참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임을 알게 되어 너하고 나하고 마음이 하나가 되고 마음이 통했기 때문에 네 이제 내 마음 알겠지? 라고 하는 뜻으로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부르게 된 거죠. 예, 아브라함이야말로 독생자를 십자가에 보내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게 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서로 마음이 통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아케다 기사를 통해 십자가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그 마음 이상의 고통을 겪으며 우리를 살린 사랑의 징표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번제 나무를 지고 오르는 이삭의 모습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의 심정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오르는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었음을 드디어 이해하게 됩니다.
결국 십자가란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귀한 것만큼 그렇게 귀한 아들을 우리를 위해 내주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임을 이해하게 되지요. 아브라함은 이 일을 통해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또다시 더 이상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고 그야말로 더 이상 아픔과 고통 없이 이제 하나님과 마음이 합하여 하나님의 벗이 되어 약속을 이루는 사람이 된 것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 아름다운 기사를 통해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심정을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돌아가시게 하셔서 그분만큼 그분의 가치와 동일한 가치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아버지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